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방금 읽어드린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들에게 강하게 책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지 오래되었는데도 너희는 여전히 믿음 없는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하여 다시 들어야 할 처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젖먹이 아이와 어른이 먹는 음식을 예로 들며 설명합니다. 젖을 먹는 아이는 어른과 같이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없고 젖만 먹어야 하는 것처럼 사리를 분별할 수 없기에 말씀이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이해하거나 깨닫고 실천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른이라면 젖을 먹는 것이 아니라 단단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것처럼 말씀의 뜻과 깊이를 이해하고 깨달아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즉, 정상적인 성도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이후 일정 시간과 세월이 흘렀다면 장성한 어른처럼 그들의 믿음과 신앙도 성장하고 성숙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젖먹이 아이와 같이 복음의 기초에 머물러 늘 성령 체험과 은사 체험만 갈급해하며 그 은혜가 없으면 투정 부리고 떼쓰거나 혹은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닌가 의심하며 방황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아니면 어른과 같이 어떤 음식이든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어떤 시련과 고난이 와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으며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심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믿음과 신앙이 있으신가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갓 그리스도인이 된 초신자들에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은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한 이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알고 믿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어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거나 삶의 고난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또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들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신앙은 성숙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의 교사가 되어 믿음이 약한 지체들을 돌보고 가르칠 수 있지도 못한 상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정 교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쩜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은 아닌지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책망할 수 있는 것은 초대교회의 영적 리더십이 본이 되는 삶을 보여준 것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 아래 성도와의 영적 관계가 분명하고 확고하게 세워졌기에 저런 말씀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대의 목회자들 중에 어떤 분이 믿음 없는 성도들에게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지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게 가당키나 하단 말입니까? 선악도 분별 못하는 당신들은 복음의 기초를 다시 배워야 할 처지가 된 것입니다. 라고 호통칠 수 있을까요? 또한 그런 호통을 들은 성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마도 목회자와의 끈끈한 관계가 아니고서야 함부로 말할 수 없으며 그런 말을 들은 대부분의 성도들 역시 다른 교회로 이적하거나 목회자를 쫓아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권위에 대한 영적 관계 역시 중요하게 보십니다. 단순히 상하 위계 질서만 있는 것이 아니며 주종관계로만 형성된 것이 아닙니다. 여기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긍휼하심과 인애와 자비가 묻어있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 역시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즉, 아버지와 자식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부자 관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오해하거나 잘못된 해석을 할 경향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에 현대 영적 리더십이 본이 되는 삶을 살지 않음과 그로 인해 영적 관계가 형성되지 못함으로 인한 문제점은 성도를 말씀으로 올바르게 이끌지 못하게 되므로 나약하고 타락한 성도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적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긍휼로 돌보며 그릇된 길로 가지 않도록 책망하고 본이 되는 삶으로 이끌어주는 리더십을 가져야 하며, 자녀는 그 부모의 영적 리더십과 권위 아래 마땅히 복종하는 법을 배우며 형제 우애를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영적 관계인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스승과 제자, 나라의 통치자와 백성과의 관계 역시 동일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적 가치관과 세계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물들지 않기 위해 철저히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권위와 질서를 잘 이해하며 바르게 세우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는 성경에 위배되는 가치관과 문화로 가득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이 세대의 많은 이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것을 귀찮게 여기고 하찮게 여깁니다. 또한 인생의 주인 되시며 모든 인류와 삼라만상을 창조하신 창조주를 찾기를 거부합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 마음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며 하나님의 심판을 거부하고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칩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고 하신 잠언의 말씀과 또 오늘 읽어드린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라고 하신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의 구속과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거나 깨닫지 못하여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부으셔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지각이 있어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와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타락하고 불법이 만연한 이 악한 세대에 물들거나 동화되지 않도록 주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온전한 영적 관계를 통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서로 비판과 정죄로 하나님의 진노를 쌓기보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뜻을 쫓아 서로 사랑하며 용납하고 용서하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연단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